네, 바로 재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부터 체크하고 차트 본 다음에 전체적인 대응 전략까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야 돈이 되는 정보 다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그와 관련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이슈 자체와 파생 테마들이 굉장히 많이 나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테마 자체가 폭넓게 형성이 되고 수급 자체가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현재 순환매 관점에서도 현재 시장의 주도 테마는 재건이 될 수밖에 없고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추가 상승 여력을 갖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 재건에 필요한 다각적 지원을 강구할 것이다 라는 부분에서 이미 보수를 위한 지원들이 우크라이나에 제공이 되고 있죠. 일억 삼천만 달러에 달하는 바로 보수 재건 작업. 이 자금 자체가 투입되면요, 전체적으로 재건 관련 테마가 뭐가 있을까요? 네, 통신 인프라부터 그 다음에 modular 주택, 그 다음에 기초적인 이러한 재건 관련 부분들 플러스 알파가 붙겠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추가적인 지원들, 결국 에스오씨 사업 전체적인 재건 관련 테마가 붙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뭐 군사적인 부분, 그 다음에 물자 지원 플러스 뭐예요? 에스오씨. 에스오씨 분야는 굉장히 많습니다. 어, 건설부터 그 다음에 통신, modular 집, 이게 기본이 되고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붙는 부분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그 나토회의에 참석하면서 지금 기존에 나왔던 이슈 뭐 있어요? 일단 집들을 빠르게 지을 수 있는 시장이 modular 주택 시장입니다. 레고처럼 이런 식으로 조합해서 만드는 게 modular 주택이라고 이야기하고, 이러한 modular 주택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이 레고 박스처럼 사전 제작되기 때문에 건설비 측면뿐만 아니라 빠르게 재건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modular 건축의 칠십 퍼센트 이상 표준화된 modular 단위라고 얘기하는데, 이 modular가 뭐냐면요, 그냥 레고 박스 상상하시면 됩니다. 컨테이너 박스 상상하시면 돼요. 그것들을 조합해서 이 층 집, 삼 층 집, 그리고 다양한 구조로 만드는 게 새로운 건축 방식이죠. 그리고요, 기존의 콘크리트 타설의 단점을 강력하게 보완한다. 지금 보시면 이 기존의 철근 콘크리트의 습식공법에 바로 기후의 영향을 받는 부분들을 최소화하면서 재건 관련 강하게 속도를 낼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지금 이 글로벌 modular 건축 관련 시장 전망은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추세 플러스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에 대한 단기적 이슈까지 함께 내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주요 업체들, 일단 통신이 들어가겠죠. 네, 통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통신과 기반시설, 에너지, 전체적인 에스오씨 관련 분야, 사회 간접자본 분야에 대해서는 그 파급력과 재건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주요 업체들이 바로 이 통신망 일단 일 차적으로 엮이게 됐고요. 그다음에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 현재 재건 관련해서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종전이 필수적입니다. 왜냐면요, 전쟁이 종료돼야 추가적인 파괴 위험 없이 재건 작업에 속도가 붙을 수 있죠. 지금 러시아 외교부 장관인데 미국과 물밑 접촉을 한다는 내용들이 속속 들어 미공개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평화협상 관련해서 물밑 접촉을 받고 있고 이 부분이 탄력을 받게 돼서 종전까지 이어진다면 이제는요, 재건 관련해서 투입됐던 자금들이 실질적으로 각 기업들의 수혜로 실질적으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결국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부분들이 그냥 지금 추진하는 게 아니라 이미 추진되고 있고, 그 다음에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바로 종전이라는 부분이 필수적인데 그러한 시그널적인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이와 관련해서 지금 여러 가지 업체들이 속속들이 우크라이나 주요 업체와 기업과 정부와 접촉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 재건 관련해서 많은 인프라 사업과 플러스 주요 협약을 체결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산 네트워크스 같은 경우 에스와이, 국보, 삼부토건 계속적으로 재건 테마에 엮이는 종목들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디와이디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와이디 현재 바로 재건 관련주랑 강력하게 엮여 있죠. 이 재건 관련해서 엮여 있는 게 바로 삼부토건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삼부토건과 강력한 바로 협업 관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기존에 이 삼부토건의 자금을 제삼자 유증을 받았던 게 바로 디와이디고, 이 최대 주주가 이일준입니다. 십육 점 삼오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어, 왜 삼자 배정을 받느냐, 왜 삼부토건의 주식을 지분으로 취득하느냐 라고 의문이 많았었는데 결국은 어땠어요? 네, 예타후에 종점 바뀐 사례부터 전체적으로 삼부토건의 강한 상승세가 이어지니까 따라서 관련해서 지분을 갖고 있는 디와이디에 대한 부분도 추가 모멘텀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디와이디 같은 경우는 이십 년, 네, 그리고 십구 년도 이때부터 어때요? 계속적인 적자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때부터 삼부토건에 대한 지분 확보는 이미 이십일 년도 구월부터 작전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부분 알고, 최대 주주인 바로 이일준이 엠앤에이 큰손에서 주가 급등을 어떻게 알고 이 십억을 태웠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삼자 유증을 왜 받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어때요?
이미 이제 삼부토건의 상승세로 입증이 되고 있죠. 결국 재건 관련 테마의 삼부토건에 대한 지분 측면에서 디와이디한 모멘텀이 확실하게 올라가고 있고, 우크라이나 재건이 일어난다면 거기서 합작법인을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증과 호재자로 동시 배포했던 부분만 본다 하더라도 결국 세력주는 더 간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차트 보면요, 기존의 고점을 한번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두 번 찍어준 모습 보여주죠. 기존에 바로 이 매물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물렸던, 이때 하락으로 지지 구간이 뚫렸을 때 물렸던 시체 매물대가 바로 이 구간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백이십사 일선과 사백사십팔 일선이 이제 골드 크로스가 임박했고 그 위로 주가를 올려놓는 양상이죠. 이렇게 거래량을 뽑아낼 수 있는 세력 누구였다? 바로 제이피모건입니다. 오늘 제이피모건 백십만 주 이상 개인과 기관들의 물량을 다 받아먹었고, 결국 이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 뭐냐? 결국 올리기 위해서 개미들을 털고 이제 주가를 올리기 위한 모멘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인에 대한 비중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시그널과 함께 백십만 주 이상을 매수했던 이 제이피모건의 매집 시그널 완벽하게 나왔죠. 지금 보시면 이 이백이십사 일선과 사백사십팔 이 매물대도 이제 돌파, 결국 이 강한 저항 구간을 어때요? 매물을 다 잡아주고 돌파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저점에서 시작된 일 파와 그 다음에 조정인 이 파, 이 매물대를 저점을 올려줬고요. 그와 관련해서 흔히 기영이 차트라고 하죠. 보통 이 구간까지 다시 한번 거래량을 터치면서 추가 상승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파와 이 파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수렴한 상태에서 올라가주면 장대 양봉으로 어때요? 기존의 매물대였던 사천 원까지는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최소 두 배는 먹고 간다. 차트적으로 열려있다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시그널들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뭐다? 결국 디와이디도 현재의 재건 관련 모멘텀과 더불어 삼부토건의 지분 취득과 관련한 상승 모멘텀, 그리고 세력들의 시그널, 그리고 거래량과 그 흔적들이 명백하게 세력들이 핸들링하고 위로 올리려는 삼 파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현재 보여집니다. 핵심적인 지지 구간으로는요, 천오백부터 뭐예요? 천육백 구간의 눌림목 분할 매수 구간이고요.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요 구간 삼천 구간에 한번 도달했다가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매집 이후에 추가 파동 이어나가는 일 파의 이 파, 추가 상승 파동인 삼 파의 강력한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
세력들의 밥그릇 패턴 이후에 이 공구리 구간을 만들고 매집 이후에 올라가는 패턴 완벽하게 재현해주고 있다라고 현재 차트상에서 읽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재료와 그 다음에 지지 저항 구간 알아봤는데요. 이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대응 전략 관련해서 핵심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디와이디에 대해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다 만들어 놨고요. 구독하시고 신청하시면 이 대응 전략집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대신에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고요. 이 안에는요, 핵심적으로 매수가와 매도가, 그다음에 손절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의 주요 파동 목표가까지, 세력들의 매집량, 그리고 평단가, 그리고 주요 파동 목표가까지 완벽하게 종합 선물 세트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자료요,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상단에 보이시죠? 네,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여기로 숫자 일 또는 디와이디라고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취합 이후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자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보내는 시간이 새벽이든 뭐 아침이든 밤이든 상관없습니다. 결국 하루 전체적인 문자에 대해서 취합하기 때문에 시간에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되고요. 이 안에 있는 자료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이십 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이십삼 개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일 차, 이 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백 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한 시간 이내에 아홉 시에서 열 시가 되겠죠. 이게 딱 한 시간 이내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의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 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공팔 시 삼십 분부터 공구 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일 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일 차, 이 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일 차부터 삼 차 지지선, 그 다음에 일 차부터 삼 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시원하게 구독자 선물 챙겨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선물 어떤 부분이냐면요, 제가 기존에 이런 식으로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핵심 자료들 정리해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전자책으로 판매 중이고요. 이 부분을 유료인데도 불구하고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신청하시는 분들에게 나눔하려고 합니다. 단 어때요? 구독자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하시고 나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발송을 해드릴 텐데요. 어떤 자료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전자책입니다. 대략적으로 이게 이백사십 페이지 정도 되고요. 이게 이백이 페이지, 이게 이백삼십 페이지 정도. 대략적으로 이백 페이지가 각각 넘고요. 다 합치면 육백 페이지가 넘는 핵심적인 매매의 공부 방법, 방법과 매매 기법, 그리고 플러스 뭐예요? 핵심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놨고요. 실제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분들에게, 그리고 구독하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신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봐보면요. 이렇게 모 사이트에서, 모 사이트에서 K 사이트죠. 이런 식으로 판매가 현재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실제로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 제가 그 전자책에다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구매해야 되는 부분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한다고 이야기 드렸고, 저도 이렇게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분, 그 다음에 정말 계속적으로 손실이 나는 분, 그리고 매매 기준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작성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필요하실 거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목차를 보시면은요, 핵심적인 주요 정책들, 그리고 개념들, 그리고 매매 기법까지 다 총망라돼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전 매매를 위한 주요 팁을 정리하고 차트 구간으로 주요 핵심 사항에 대해서 정리해놨습니다.
추가적으로요, 보시면 이렇게 구매해 주신 분들, 유료로 구매해 주신 분들이죠. 이분들한테 제가 유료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구매했던 구매 후기 평들입니다. 기, 기초적인 부분부터 그 다음에 양까지, 양과 질을 다 잡았다. 이런 부분들로 칭찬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 자료들 과감하게 구독자 이벤트로 확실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 여기로 문자 신청이라고 간단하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나눔 하고 있다는 사실 강조드립니다. 제가 왜 이렇게 구독자분들 이벤트 할까요? 저는 채널 성장의 목적이고요. 같이 성장하는 그런 매매자로서 서로 도움받고 여러분들은 수익과 공부해나가고 저는 채널 성장하는데 힘을 보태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윈윈이죠. 윈윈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고, 정말 제대로 공부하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새벽이든 뭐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내에 취합해서 일괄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만 구독자 이벤트까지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